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벨트 디렉터 짱구대디고요. 오늘은 벨트 고작 하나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되게 가성비 좋은 벨트 제품이고 카페 분이 글 올려주신 걸 보고 저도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본 벨트 사고 싶은데 기본 벨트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요거 보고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제품인지 바로 보시기 전에 좋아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은 좋아요 하세요. 좋아요 왜 안 눌러주세요 요즘에? 좋아요 요즘 화력이 다시 줄어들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러 갈까요? 갈까요? 잉! 네이버에다가 지오다노 reversible이라고 치면 나와요. 근데 이게 지금 왜 가성비가 좋냐면 이런 벨트의 경우 보통 29,000원 막 39,000원 그러잖아요. 근데 일단 가격대가 10,000원대야. 그냥 기본 벨트예요. 정말 진짜 기본 벨트야. 근데 좀 좋은 점이 뭐냐면 reversible, 뒤집어서 쓸 수가 있거든. 보시면은 이렇게 컬러가 블랙, 브라운, 브라운, 블랙, dark gray, 블랙, 브라운, 블랙, 크림 블랙 이런 식으로 블랙을 기존 베이스로 반대쪽은 이렇게 다양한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마침 내가 벨트가 하나도 없는데 브라운 살까 블랙을 살까 고민을 했던 분들이라던가 브라운을 이건 좀 밝은 색을 살까 아니면은 블랙을 살까, 버클 안쪽이 살짝 좀 뭔가 노티나는 느낌이 있을 법했는데 여기 어차피 벨트를 하면 안 보이더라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가죽으로 가려서 안 보이게 되니까 요거는 충분히 구매하셔도 메리트가 큰 꿀 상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허리 30 이상은 라지 사서 자르래요. M 사이즈는 작은 느낌이 있다고 하니까 허리 30 이상은 라지 사서 자르라고 합니다. 매장 가서 사면은 비싸죠. 이 온라인이 싼 이유는 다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 매장 가서 사면 더 비쌀 거야. 아무튼 이렇게 벨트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셔서 가성비 진짜 좋은 개꿀 벨트, 양쪽으로도 쓸 수 있고 가격대도 저렴하니까 요거는 품절되기 전에 얼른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짱구대디 채널에 알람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런 꿀템들 받아보기 위해서 알람 설정해야 되니까 혹시라도 지금 알람 설정 안 하셨다면 <laughs> 알람 설정까지 이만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